상품의 T계정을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상품 T계정을 그려보시면 우리 차변의 정기 이월, 즉 전년도부터 이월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초금액이라고 하죠. 100만 원이 있다고 가정하고 우리 매입을 했어요. 1000만 원어치. 그리고 각종 운임비 등 매입 부대비용이 있겠죠. 이것을 가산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매입 환출, 매입 에누리를 차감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순매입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기초금액과 순매입액을 가산한 게 이것을 우리는 판매 가능 재고라고 표현합니다. 판매 가능 재고 또는 판매 가능 상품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이 용어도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 대변도 같은 금액이 되겠죠. 그리고 기말 금액을 계산하니까 우리 300만 원이 됐어요. 이것은 내년도로 이월되죠. 따라서 차기 이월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결국 우리의 판매 가능 재고에서 기말 재고를 차감하면 우리 팔렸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출원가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 상품 매출원가는 기초상품 재고액에서 단기상품 매입액을 플러스 하시고 그 다음에 기말 상품 재고액을 차감하시면 매출원가라는 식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은 요 식을 T계정으로 해서 이해하셔야 됩니다.